여러분, 외수질 생새우에서 지금 처음 갑오징어 입질 받고 지금 올리는 중이에요. 아, 옆에 우리 구독자님이 또한 떠주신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아싸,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왜 이렇게 작어? 나이타! 보였습니까? <laughs> 아니, 한 번 넣는데 나왔어요. 한 번 넣는데. 아, 이거 참, 이거 매력적이네. 이 채비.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 쏘지 말아라. 자, 기념해야죠. 자, 외수질 첫 번째 갑오징어. 사이즈가 젠장. 사이즈는 안 좋아요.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히히. 자, 너 처음 어망으로 가자. 놓고, 아니, 놓으면 안 돼. 이거 광어가 물면 끌고 가기 때문에 이거 놓으면 안 됩니다. 이거 낚싯대가 빠져요. 그거 좀 잘 생각하셔야 돼요. 아, 이게 입질 패턴이 확실하네. 어? 확실해. 야, 일로 와. 일단 너 들어가자. 첫 번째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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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갑이. 슈슈슈슈. 자, 넣자마자 첫 번째 넣는데 나왔어요. 파이팅. 계속 가겠어. 입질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뜰채를 갖고 나와 살짝 내려놨어요. 낚싯대를 바닥에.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에헤이, 없네. 아, 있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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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와, 이제 보십시오. 식탐이 엄청 강해, 갑오징어들이. 끝에 보시죠, 꾹꾹이. 오, 그래, 그래, 오, 그래, 그래. 오, 그래. 아우야. 얘도 엄청 큰 건가 보네. 그냥 떨굴 것 같아. 응? 올릴게요, 천천히. 와, 힘 엄청 세다, 이거. 새우가 싱싱하질 않아가지고 떨어질 것 같습니다.
이 꾹꾹이를 몇 번 하면은 또 안 하더라고. 어느 정도 이제 하면은 힘 빠져서 그런지 좀 살포시 올리고 부담 없이 떠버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또 한다, 또 한다, 또 한다. 아, 이게 긴장이 되지? 가슴이 콩닥콩닥 거리고 보이지도 않아요, 지금 햇빛 때문에. 부드럽게, 아주 부드럽게 올라왔어요. 아따, 이 사이즈 괜찮네, 이런데. 보이시죠? 살짝 이쪽이 얘가 이렇게 도망가 버리면 이거 떨군다고 봐야 돼. 이거는 반대로 가가지고 대갈박부터 떠야 돼. 이렇게 반대로 해서, 아, 이거 힘들겠다. 이렇게 해서, 오싸! 떴어, 떴어! 떴어! 떴어, 떴어. 큰 놈, 큰 놈, 큰 놈. 아, 진짜 심장 멎는 줄 알았네. 아, 이거 떨굴까봐 심장 멎는 줄 알았어요. 어떻습니까? 이 사이즈 괜찮죠? 와, 괜찮다, 사이즈 진짜. 사이즈 좋네. 응, 사이즈 좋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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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물러그래. 와, 이제 이런 놈들만 잡아야 되는데. 이제 나오나 봐요. 이제 딱 나올 때 됐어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보면은 여기 새우 있잖아요. 이 등허리를 다 갉아먹었어, 이렇게. 와, 얘네 이 식탐 장난 아니다, 진짜. 응? 올라오는지도 모르고 계속 먹고 있으니. 아이고, 아이고, 먹물. 한번 갈아줄게요. 아, 힘이 엄청 좋아. 쭉쭉 빠는 게. 와. 여러분 왔습니다. 왔어요. 끝에 끝을 보세요. 쪽쪽 콩, 콩, 콩. 그렇지. 아따, 이놈도 크다. 빤다, 빨어. 쭉쭉. 천천히 올릴게요. 아, 이거 지금 여기저기서 지금 막 나올 타임 됐어요. 지금 막 나오네요, 이제. 희한해. 이 물때가 시간이 있어요. 나오는 시간이. 그 시간대에 이렇게 딱딱 나오네.
신기한 것 같아요. 바다는 신기해. 자, 보세요. 콩콩콩콩 하죠. 계속 쭉쭉쭉. 아, 이렇게 움직이는 애들은 좀 큰 놈들이에요. 이렇게 움직이는 좀 큰 놈들이에요. 새우가 이제 머리하고 몸통을 같이 껴버렸습니다. 어차피 죽은 거라 잘 빠지지 않게. 자, 끊어 먹기 전에 미리 올려야 되겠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야야야. 자자자자. 올라와, 자식아. 그러지. 딱 보인다. 왔다, 크다. 괜찮다. 사이즈 괜찮다. 근데 좀 그러네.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살짝씩 들긴 해요. 살짝 들어주고, 머리부터, 자, 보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툭! 이렇게 떠버리면 된다. 보세요. 이 머리 있잖아요. 머리. 이 머리부터 이렇게 떠야 돼요. 이 다리부터 이렇게 떠버리면 여기 눈이 있잖아요. 눈으로 보고 막 당겨버리더라고. 때문에 항상 이 머리 쪽으로 이렇게 뜨면 됩니다. 뜰채는. 아시겠죠? 화이팅! 간다. 엄마, 이 새우 보소. 새우 보소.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한 번 더 딱 껴갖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물어요. 이렇게 해도. 어? 물어. 희한해. 어차피 죽은 거기 때문에 뭅니다. 지금 새우가 없어. 저쪽까지 가야 돼서 임시방편으로 쓰는 거예요. 자, 마누라 광어 히트. 아, 계속 가지마. 가 올려. 나이스! 아, 빵 좋은 광어인데 크지는 않아요. 마누라 축하한다. 드디어 광어 잡았다. 야, 이게 바로 일석삼조 같아, 이 낚시가. 우럭도 나오지.
어머, 총알 있어. 아니,
아, 내 거야, 저거는.
아, 같이 올라간 줄 알았어.
아우, 좋네요. 광어 또 한수 했습니다. 자, 이건 뜰채로 갑시다. 뭐 잡았어요? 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뭐야. 아, 우럭, 우럭, 우럭. 우럭이 올라오네. 새우의 우럭이죠.
어, 정말.
어우, 썸말. 좋다. 아따, 광어 진짜 오랜만에 얼굴 보네. 열심히 해. 넣고 올게. 휴. 한 40, 30 한 후반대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빵이 엄청 좋아요. 이 빵이 좋네, 빵이. 계속 한번 낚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입질 왔어요? 입질 왔어요. 살포시 올려볼게요. 근데 아이고, 이게 사이즈가 큰 건지 작은 건지 알 수가 없네. 이게 입질이 세지가 않습니다. 그냥 콩 콩 콩 요런 입질이에요. 올라오냐? 오, 올라온다. 올라오는데 이번 것도 사이즈가 워낙 작습니다. 이건 좀 놓칠 것 같은데 느낌이. 여기 옆으로 살짝 들어가지고 이렇게 뜨면 돼요. 보이시죠? 아, 이거 이만한 것만 나와. 짜증나게. 어? 자, 다시 한번 좀 갔다 올게요. 보이시죠? 요런 입질입니다, 여러분. 새우 죽었네. 여러분 참고로 알고 계세요. 새우 죽은 걸로도 뭅니다. 살짝 모르겠는데. 이거 왔네. 와, 이게 입질이 엄청 예민하네. 어? 이게 알 수 있으려면은 감아서 한 20cm, 30cm 올려봐야 돼. 그래야지 이게 물었는지 안 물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저 보이시죠? 콩콩콩콩 하는 입질. 여기서 빨리 감아버리면 빠져요. 새우를 살포시 끄터리만 잡고 있기 때문에 얘네 막 세게 감아버리잖아요. 그럼 놓아버립니다, 새우를. 이 정도 속도로 천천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새로운 채비로 새로운 낚시 방법을 지금 하고 있어요. 오, 요거 사이즈 괜찮다. 저 보이시죠? 네, 사이즈 괜찮습니다. 요거는. 자, 요 놈은 살짝 포시 한번 떠볼게요. 살짝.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나서 살짝 툭. 그렇지. 아, 여지 없구만. 자, 제가 이런 사람이에요. <laughs> 아이, 재밌네 이거. 그리고 이거 한 마리 잡고 옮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저 뜰채 있죠, 뜰채. 뜰채 한 반절 차면은 그때 딱 옮길랍니다. 까오상. 아시죠? 천천히. 아, 죽은 미끼로도 되네 이게. 어? 이 물살이 지금 오늘 조금 때라서 물이 흐름이 거의 없어요. 그런데도 이렇게 갑오징어가 입질이 한다는 거는 상당히 생새우 미끼 채비가 좋다는 겁니다. 일반 에기로 했을 경우에는 이런 그게 없어요. 좀 물살이 흘러야 되고 시간을 맞춰야지 나오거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간은 맞았어요. 근데 물살이 틀린데도 나온다는 거 보면 이 생미끼 채비가 상당히 좋다는, 가성비가 좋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걸 해봤는데 감아서 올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바닥에다 대고 한 30에서 40cm 살짝 들어보세요. 그럼 들다 보면 얘가 어느 한 20cm 이상 올라오면 콩콩콩콩 하는 입질이 살짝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거 문 거예요. 근데 이렇게까지 올렸는데 없어. 없죠? 그럼 다시 바닥에다 내려놓고, 자, 살포시 한 두 발자국만 이동. 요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식으로. 아이고, 다리 아파 죽겠네. 자, 광어가 물걸 대비해 가지고 스풀은 어느 정도 좀 풀어 놓으시는 게 좋아요. 대광어 나와버리면 스풀 묶어버리면 터지는 거 아시죠? 한 네다섯 번 담갔는데 지금 3마리가 나왔어요. 야, 이거 실화입니까 이거? 오케이, 이거 왔다. 봐요. 지금 휘죠? 휘어요 지금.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감아서 올리겠습니다. 천천히. 자, 낚싯대 지금 빡대 내려가죠. 내려가죠. 자, 이럴 때를, 자, 긴장하지 마시고 천천히 꼭꼭꼭꼭꼭꼭 콩 콩 콩 콩 콩 콩 그죠? 자, 천천히 올리시면 됩니다. 이러다가 놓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 사이즈 좀 괜찮은 것 같은데 희망사항이겠죠. 자, 큰 거 한번 나와줘라. 자, 이제 5번 6번 담갔는데 벌써 4마리야. 야, 이거 뭐, 야, 오늘 날 잡았는데 이거. 응? 올라옵니다. 채비 보여요. 자, 좋습니다. 갑바 저 밑에 있어요. 이 사이즈도 이번에도 괜찮습니다. 자, 한번 떠볼게요. 자, 살포시. 자, 긴장하지 마시고, 자, 쏘세요. 2마리째입니다. 자, 2마리예요. 보이시죠? 자, 3마리째 갑니다. 그 새우가 죽어도 상관이 없어요. 물어. 자, 이렇게 담궈 놓고 저 반절 찰 때까지 안 갈 겁니다. 귀찮아서. 끄트리 빡대. 자, 뽕돌 무게하고 그거를 일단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이 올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올리는 거예요. 보면 채비가 옆으로 쭉 바늘이 하나 빠져 있잖아요. 그 높이만큼 올리셔야지 이게 콩콩콩콩 하는 입질이 와요. 보니까 아이고 손, 아니 수전증이 걸렸는지 손이 왜 이러냐. <laughs> 계속 떨리네. 어?
그리고 이거 하실 때는 베이트가 나은 것 같습니다. 베이트가 낫고 스프링은 약간 좀 버거울 것 같아. 아, 이거 저 봐요. 지금 이게 지금 줄이 느슨해졌죠? 이것도 갑오징어 입질입니다. 줄이 느슨해져. 지금 물었어요. 줄이 느슨해졌죠? 물었어요. 이거 올라오면, 왔다, 이 자식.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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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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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다, 땡긴다. 땡긴다, 땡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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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면 안 된다. 이거 큰 것 같다. 큰 것 같다. 아! 빠졌어. 엄청 큰 건데 빠졌어. 아, 미치겠네. 이거 빠져버렸네. 저 낚시 30년 됐습니다. <laughs> 저는 30년 됐어요. 민물부터 해서 다 뛰었어요. 결국은 일로 왔네. <laughs> 예.
여자분도 하나에 갔다가 와이프가 훨씬 더 낭거려요. 저는 2분의 9마리.
예, 그쵸. 아, 이거 왔다, 왔다. 이거 왔다, 왔다. 톡톡 두 번 때렸다. 예, 왔어. 뭐, 왔어, 왔어, 왔어. 한 번만 해줘요. 이거. 엄청 큰 건데, 이거? 아예 떨어지겠는데? 야, 따. 아, 이거 긴장돼, 이거 진짜, 이거. 이거 떨어질 것 같아. 엄청 천천히 가봐야 돼요. 이거 큰 거는.
잘해야 돼요.
아, 이거 언제 올라오냐, 이거.
뒤로 확 나가잖아요. 잡는 힘이 어마어마해요.
아, 이게 지금 물살이 있어갖고.
너무 빨리 잡으면 안 되지.
예.
이거 뭐야 이거?
예, 한번 떠주세요. 자자자자, 긴장되는 순간이 왔습니다. 자. 와, 보인다, 보여. 왔다, 크다, 크다. 최고 큰 것 같아, 지금까지는. 아, 뜰채를 봐버렸는데? 에이, 예, 아니, 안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저 빠졌어요. 빠졌어, 빠졌어.
아, 있잖아.
빠졌어요. 이게 뜰 때 대가리부터 떠야 돼요. 눈깔이 다리에 달려갖고 대가리부터 떠야 돼요. <laughs> 아이, 괜찮습니다.
아, 제가 다시 이거 없을 거야.
또 잡으면 되죠. 예. 도망갔으면 바로 나.
아, 이상하게 여기
<laughs>
내거 잘 뜨는.
이거 왔어요. 이거 울리는데 콩콩콩 입질, 콩콩콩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가버리면서
예, 이게 살짝 자기 좀 당기는 느낌이에요. 얘네들이.
하다가.
아, 너무 신중하게 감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좀 짜증나네. 예? 막 원래 후킹해서 막 땡기고 그래야 되는 게 제맛인데, 그래서 보이시죠? 좀 땡기죠? 아, 좀 더 위에 올라와야 돼. 아, 이게 너무 작다. 이렇게 딱, 딱, 가뿐하게, 요렇게.
깔끔한 거.
요렇게 딱 뱉어버려요. 예, 이게 후킹이 안 되고 뱉어버려요.
그래서
예. 놓아버리거든요, 이게. 자, 조그만 놈 한 놈 했어요. 잠깐, 잠깐. 천천히 올려, 천천히. 나이스 샷! 와! 야, 이거, 잠깐만. 아니, 하나, 둘, 아, 5자 후반대. 거의 6자입니다, 6자, 여러분. 너 뭐 광어 잡으러 왔냐? 아, 대박이다. 광어 두 마리째, 와이프. 새우를 줬더니 갑오징어는 안 잡고 광어만 잡고 있네. 어? 다음엔 7자다. 가자. 일로와, 일로와. 아우, 야, 이거 빵이 이거 뭐 거의 뭐 양식빵인데? 잠깐만요, 좀 뺄게요.
저 광어라고 여자 저 광어 여자.
광어! 멋져 불어. 야, 가만 있어. 빼줄게. 빼줄게. 자기야, 계속 잡어. 근데 그 자리에서 계속 나온다.
그렇게 아저씨 잡는 거.
어, 아, 야, 잠깐만. 새우 껴. <laughs> 아, 그랬어? 이게 바뀌었어?
옆으로 가서 해야지. 옆으로 밀어.
아니, 밀고 있는데 안 밀려서 그런 거지.
이쪽으로 밀어. 반대로 밀어.
됐어, 됐어. 야, 와이프 대박이다. 어? 안 빠져나가, 이거. 어. 아니, 어떻게 뒤집어, 이거를. 5자 후반대. 5자 후반. 6자 될라나 모르겠어요. 오우씨.
9점 반이면, 9점 반이면 미치지, 미끼. 아, 대박이다.